자, 일단 3부는 소액출 진행을 할 거예요. 왜냐면 2부 때 너무 죽어서 그냥 좀 그림장 좀 확실히 알고 갈 겸 소액출로 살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신 분들 너무너무 반갑고요. 저녁 든든히 챙겨 드셨죠? 저 3부 방송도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래서 오늘은 500출로 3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의연씨! 어서오시고. 오늘 게임 했어요, 의연씨? 아, 고치돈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일단 사이드만 볼게요, 일단. <clears throat> 아, 민영님 hi, 어서와요. 오케이, 뒷발 나이스. 먹은 만치 올라갈게요. 후후후하후하후후후하. 와우. 쌍패. 쌍패뱅 나이스. 일단 퐁당 한 번만 더 살짝 타볼게요. 뭐야? 뭐야?
까비 여기서 죽고. 자, 퐁당 꺾이고. 퐁당 꺾였을 때 집중해야 돼요. 살짝. 다시 뱅. 아, 밥을 너무 급하게 먹었더니 토할 것 같아. 으악. 속이 안 좋네. 7. 나이스, 뱅. 오케이, 뱅 잡고. 그대로 퐁당 갑시다. 고치돈 무슨 맛이었나요? 고구마 치즈 돈가스 맛이요. 자, 풀페. 아, 까비. 뱅줄 오늘 많이 나온다잉. 한 번 더 내릴게요. 근데 제가, 아니, 제가래. 오늘 먹은 돈가스집, 돈가스 잘 못하는 것 같아. 그냥 그랬어요. 자, 뱅추라 나이스. 바닥까지? 박전복님 어서와요. <laughs> 박전복님 어서와요. 식사는 드셨나요? 자, 뱅추럴. 오케이. 오늘 이비인후과 갔는데 이러더라고요. 아, <laughs> 띄엄띄엄. 박전복님 진료실로 들어오세요. <laughs> 왜요? 왜 안 먹었어요? 전복죽 땡기노. 나이스 뱅샷. 오케이, 뱅쭈. 제일 좋아해요. 뱅쭈 좋아요. 자, 근데 여기 꺾일 것 같은데 여기 한번 꺾고 갈게요. 아, 쭝신이 안녕. 어서와. 쭝신이 밥 먹었어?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? 저는 돈가스 먹었는데 돈가스 드세요. 이거 뱅줄 한 번 더 가면 억장 와르르 아니냐고! 나이스! 그렇지. 제대로 꺾었어. 오케이. 부대찌개 먹었어? 정말 잘 먹는군.
카드마 똑바로 잡아라. 으이!
Standard
이래 몸에 살찜이 없으니 어? 힘이 없을 수밖에. 나이스 뱅. 나 어제 시켜서 먹고 남은 거 먹었징. 잘했징. 잘했징 돼지야. 뱅 한 번 더. 7, 2, 7. 꿍! 나이스 뱅샷! <laughs> 아무도 몰라주더라. 왜 힘들었어? 오늘도 일했어? 뱅 한 번 더 가요. 한 번 더 들어가자이, 들어가자이. 왜 힘들어? 뭐 했는데? 오늘 뭐 했어? 할 게 많아서. 그렇지! 백나이스! 오이시구나래. 아따, 맛있노. 뱅줄 야무진디? 한 번 더 내릴 것 같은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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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2배 수익! 냠! 잡일을 좀 했다고?
Some of the players
자, 여기서 타이 한번 먹어주고요. 타이 한번 내렸으면 뱅 한번 더 내릴 뱅삼. 뱅줄 달달 허디. 자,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한 번씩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민양님 가봅시다. 이제 민양님 탓 안 할게요. 이제 아무 탓, 누구 탓도 안 해줄게. 알았죠?
9 5 was a green, 6 was a green, discard
오케이, 나이스 뱅. 와, 그냥 백망인디? 오직, 오직, 오직 우육. 맛돌인디? 여기는 뱅, 뱅, 뱅. 소연이 안 눌렀노. 맞나? 내도 이따 하나 눌러볼게. 오케이! 타이 나이스! 역시. 역시 타이 자리였죠? Good shot.
B G 4 3 2
아, 여기 꺾일 것 같은데? 여기 패스 한번. 자, 벌써 3배 수익. 10배 찍어봅시다. 10배. 10배면 5천이거든요? 여긴 소액만 갈게요. 여기 꺾일 것 같은데. 일단 한 번 더 가보고. 와, 미쳤다. 여기 스바 A방이거든요, 여러분? 타실 분들 빨리 와서 타세요. 개꿀맛! 개꿀맛! 2부보다 3부가 좋은데요? <laughs> 끝날 때쯤 오셔서 모르시겠지만, 자, 2부 방송도 초반에 엄청 쑥쑥쑥쑥쑥 올라갔어요. 까비. 여기서 금조였네. 쑥쑥쑥쑥쑥 올라가다가 죽었어요. 풀타이 살짝. 오케이. 나이스. 맞아요. 3부는 부디 고꾸라지지 않길. 88타이. 오케이. 타이 하나 또 잡고. 뱅줄. 화이팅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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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잘못했나? 응? 잠깐만.
8 was a player, 7 was a
<laughs> 다들 물음표야.
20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그러네. 아, 씨. 아, 100만 원고 풀 갔네. 이런 개. 나 또라이인가? 아니, 내 방송 켜놔 있어. 바본가 봐. 아, 진짜. 왜 이래? 아, 돈건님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서 오십시오. 아, 100 봐놓고, 풀 가놓고.
3 player, 1 was a player,
뭐라?
20 cards to alleys. The
누구 부계지? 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오, 나이스 뱅샤. 오케이. 그래, 이렇게 먹어줘야지. 깜짝 놀라네, 이씨. 원친맨님 안녕! <gasps> 16시간 근무? 너무 빡세, 너무 빡세.
Imagine
16시간 근무 어떻게 하노? 꼬부기 어서 오시고. 뱅출알 나이스.
Card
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. 풀사모.
Look was a player, 5 was a card was a player, 3 Baccarat, 20 alleys.
아, 뒷발 없어. 까비.
You left you sneak at JJK
미끄러지면 큰일 납니다. 이거 한 번 미끄러지면 존나 아파. 아, 씨. 아, 내 팔꿈치, 씨부레. 으악, 존나 아파. 뭔지 알아요? 팔꿈치 부딪, 아니, 아우, 나이스, 나이스 뱅. 아, 개 아파. 곡배 어서 오시고. 아, 진짜 쌍욕 나올 뻔했어.
Imagine
하, 뱅 먹으니까 아픈 게 싹 사라지네.
This was a player,
뒷발 올려줄 거야. 응, 뒷발 안 올렸어. 뱅줄 까비. 1212.
1
지금 연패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패스 좀 해볼게요.
9.
빡복순이, 빡복순이, 어서 오시고 자리하세요. 맞네.
Now that's good.
엥. 연패의 조짐이 보이는구나. <laughs> 연패의 조짐이 보이는구나. 사람 살려. 냉, 엥. 응? 진짜, 진짜, 진짜 연패하네? 동심으로 들어가서 눈싸움 마렵다고? 할래? 그 눈싸움? 그 눈싸움. 난 또 나랑 눈싸움 하자고. 연패 오지게 하고 있죠? <laughs> 무슨 일이죠? 이거 강승 한번 들어갈게요. 한 판 뜰래? 나 눈싸움 개잘행. 풀이라고요? 풀패. 풀패 풀? 나이스. 나이샷. 뱅 하나 먹어주고. <coughs> 털수님이 오늘 바카라 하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가족방 입장하셔서 방송도 편하게 시청하시고 이벤트도 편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호, 이야. 또 풀 맞고. 나 여기 엄청 많이 낚인 그곳인데? 풀타이? 아!
But
아!
아! 아! 원침, 아, 원칩스. 다시 풀반승. <coughs> 크크루 삥빵 뽕뽕뽕빵 뽕뽕빵. 풀 한 번 더 대기. 이거 무너지면 안 된다이. 안 된다. 그렇지! 나이스.
There
<laughs>
퐁당. 퐁당이 통수
칠 것 같은데. 나 본맨만 좀 봤지. 아, 맞네. 아이. 오! 뱅출 나이스? 오, 아니네. 나 못 봤어, 페어. 쓱쓱.
Yes.
<laughs> 무슨 말씀이세요? 그렇지. 나이스. 퐁당을 믿을지어다. 모르십니까? 퐁당을 믿을지어다. 여기서 꺾이나? 설마? 설마? 아, 차라리 타이주지. 씨. 털수님 바카라 좀 보고 싶긴 한데? 한번 가서 볼까? 풀지라. 자, 일단은 이거 아는 그림 나와줬으니까 바로 아무따? 아무따 어디야? 아무따 뱅이지. 뱅타이?
Back
굿! 나이스! 타점님이요. 타점님 바쁘시겠죠? 원래 연말엔 사람들이 더 바빠지잖아요?
불러드릴까요? 모셔, 볼. <gasps> 나 진심 소름 끼쳤어. <laughs> 오, 뭐야? 다들, 뭐야? 충신이는 자기 얘기하면 오고, 타점씨도 자기 얘기하면 오네? 대박. 른자 언니 욕하고 있으면 또 른자 언니도 오는 거 아니야? 대박, 개소름이다. 다들 도청기 심어 놓으셨어요? 도청기 빨리 수거해 가세요. 른자 언니? 른자 언니 욕해보라고? 근데 이 른자 언니는 욕할 건덕지가 없어. <laughs> 찰싹찰싹 토마토 씨 어서 오시고. 어우, 쉣. 무서워서 말을 하겠어, 방송에서? 입 꾹 닫고 있어야지. 안 보면 불안하다고요? <laughs> 내 정신병 가져갈래? <laughs> 아, 나 아까, 까비. 너무 달달했다. 여기 아까 방금이랑 줄이 똑같은데요? 그쵸? 아직 게임이 안 끝났군요. 아, 이제 시작했어요. <laughs> 이제 3부입니다. 3부. 3부 시작한 지 20분 정도 됐어요? 2, 30분? 이제 다 끝내고 댓글 노가다 알바 좀. <laughs> 뱅추럴 나이스? 투잡 뛰시는 건가요? <laughs> 풀사모. <clears throat> 그럼 좀 있으면 수저씨도 오실 거고. 풀패! 와우! 풀패 타이 나이스! 오케이. 아니, 왜요? 혼자 잘하는데. 왜요? 제가 꼭 픽을 받아야만 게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? 저를 못 믿으시나요? 감성님? <laughs> 어이없네. 아, 또 사람 발끈하게 하네?
Entirely
<laughs> 롤링의 신이다 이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롤링 1억 찍기.
오늘 좀 혼나? 오늘 좀 친해? 나이스 풀. 타점씨 식사는 하셨어? 식사 뭐 드셨어? 계단이 보여? <laughs> 아, 계단 잘못 나이. 근데 맞을까? 풀패. 타이. 김치볶음밥? 맛있는 거 먹었네. 풀타이 한 번 더.